노래기에 그 감격이 참으로 어, 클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에 이 땅의 자유와 해방의 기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다시금 이 땅 가운데 주신 사명을 새롭게 할 수 있는 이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도 이스라엘처럼 억압받던 바벨론 시절이 있었습니다. 일본 제국주의로 말미암아 나라를 잃고 고통받았습니다. 젊은이들은 강제 노역으로 총알바디로 위안부로 끌려가서 모멸을 당하고 죽기도 했습니다. 신사참배를 강요하고 민족과 교회 지도자들을 모두 죽일 계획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언어와 성씨와 표현의 자유, 민족의 기상을 빼앗아갔습니다. 이렇게 일제강점기의 깊은 절망의 시간을 지내면서 상록수의 작가인 심훈은 그날이 오면이라고 하는 시에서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은 삼각산이 일어나 도동실 춤이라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칠 그날이 이 목숨이 끊기기 전에 와 주기만 하랑이면 나는 밤하늘에 날아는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올리오리다. 두개골은 깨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옴에 오히려 무슨 한이 남으오리까. 그날이 와서 오오 그날이 와서 육주암 넓은 길을 울며 뛰며 뒹굴어도 그래도 넘치는 기쁨에 가슴이 미어질 듯 하거든 드는 칼로 이 몸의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북을 만들어 들쳐 매고는 여러분의 행렬의 앞장을 서오리다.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하면 그 자리에 거꾸러져도 눈을 감겠소이다. 천구백삼십 년대 초에 깜깜한 어둠 속에서 민족적인 염원과 소망을 담은 시로서 당시는 참으로 암담해서 그날은 꿈조차 꿀 수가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해방을 염원하던 시인은 광복의 날을 보지 못한 채 천구백삼십육 년 서른다섯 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물론 검열 때문에 시인 생전에 이 시를 발표할 수는 없었습니다. 영국의 씨엠 바오라는 이 시를 세계적인 저항시의 모범으로 소개하면서 일본의 한국 통치는 가혹하였으나 그 민족의 신은 죽이지 못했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일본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칠일 그 밤을 기해서 신사참배를 반대한 교회 지도자들을 함께 몰살시키려고 하는 계획을 은밀하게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일본을 불로 심판하셨고, 그래서 팔일오 해방은 우리 민족 전체는 물론이고 한국 교회에도 더욱 감격스러운 날이 됩니다. 이스라엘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해방을 맞은 것처럼 우리 민족의 해방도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사실은 오늘은 이렇게 좀 태극기를 하나 이렇게 걸어도 괜찮은 날인데요. 그죠? 광복절이 있은 날이니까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그렇게 걸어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우리 민족도 일제강점기에 절망적인 시간을 보내면서 눈물 어린 사연이 많습니다. 그 중에 하늘과 바람, 별을 노래한 윤동주 시인이 있습니다. 모두가 힘들게 살던 시절에 일본에서 학업을 이어가고 시를 썼던 그 사람은, 그분은 일본에서 공부하는 것을 죄스럽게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때로는 시가 너무 쉽게 써지는 것을 부끄러워했고 신민국의 청년의 무력감과 절망을 쉽게 쓰여진 시라고 하는 시에 나타내고 있습니다. 나는 무엇을 바라? 나는 다만 홀로 침전하는 것일까? 인생은 살기 어렵다는데 시가 이렇게 쉽게 쓰여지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천구백사십삼 년에 여름방학을 맞아서 고향에 가던 윤동주는 독립운동 혐의로 검거됐고 건강했던 그가 천구백사십오 년 이월 십육일 갑자기 옥사했습니다. 사인은 뇌출혈로 기록되어 있으나 나중 밝혀진 바로는 매일 맞은 의문의 주사가 원인이었다고 합니다. 이 땅의 포로 시절은 그렇게 암담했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짓밟혀 갔습니다. 그런데 그런 압제와 암담한 포로의 기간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말씀은 그것을 한 단어로 표현하는데 일 절에 여호와께서, 캄캄한 한밤중과 같은 시간, 고통에 허동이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고난의 현장에 찾아오셔서 시온의 포로를 돌리고 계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 보내실 때, 겉으로 볼 때 이스라엘 포로 귀환은 바사의 고레스 왕이 내렸습니다. 그러나 본문은 이 일을 이루신 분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께서 하셨다. 고레스의 배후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겁니다. 강대국의 압제 가운데 고통의 시간을 보내는 그들에게 어두움은 물러가고 새날이 이렇게 펼쳐진 것은 하나님이 이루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놀라운 은혜 앞에 사람들은 이거 우리가 꿈꾸는 거 아닌가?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전혀 예측하지 못하고 상상하지 못하고 내일 모레면은 전부 다 몰살시키려고 하는 그런 계획 가운데 계획까지 다 세워놨는데 그렇게 기대하지 못했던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현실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때에 마치 꿈꾸는 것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죄악 중에 살다가 포로가 된 이스라엘이 칠십 년 동안을 지내면서 믿음이 정화되고 신앙이 회복되어서 고향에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입, 가득했고 입술에는 절로 찬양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감격적으로 경배했습니다. 얼마나 기뻐하고 감격했는지 그 모습을 보면서 이방 사람들, 불신자들까지도, 안 믿는 사람들까지도 아, 이것은 이스라엘이, 포로로 있던 이스라엘이 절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그러면서 그때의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따라합시다. 큰 일을 행하셨다. 예, 안 믿는 사람들, 주변의 나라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저 백성을 구원하셨다. 포로를 돌리셨다. 우리들도 이 땅 가운데에 행하신 크신 일들을 기억하면서 감사와 기쁨의 찬양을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삼 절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이방으로 끌려간 고난 칠십 년의 고난 시간을 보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해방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은혜로 주어진 것을 고백하며 눈물 어린 감사와 기쁨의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 페르시아는 강대국이었는데 포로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향으로 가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밖에는 설명이 되지 않는 사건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사람은 풀려났지만 어떤 사람은 아직 묶여 있습니다. 이제 막 포로에서 그 고레스가 칙령을 내려서 이제 돌아가라 했지만 바로 다 돌아간 것이 아닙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나누어서 갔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한 가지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새들같이 돌려 보내소서. 이스라엘은 그 남쪽 불모지 네게브 사막이 있는데 그것이 남방, 남방 시내라고 합니다. 근데 말이 시내이지 사람이 살지 않는 사막 기후를 가진 아주 거친 광야로서 나무도 풀도 별로 없어서 평소에는 바짝 말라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 지금 본국의 상황이 그렇다 그 말이 바짝 말라있는 황폐한 상황입니다. 가기는 가지만은 상황이 완전히 피폐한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그렇게 건기에는 메말라 있다가 우기에는 순식간에 물이 찹니다. 우기에 비가 내리면 일순간 흙탕물이 가득한 경류가 됩니다. 말라버린 네게브 상하 사막에 시냇물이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풀들이 살아나고 하룻밤 사이에 그 시내가 강이 됩니다. 이것이 남방 시내의 특징입니다. 지금 시편 기자는 이것을 염두에 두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황량한 광야의 현실 앞에서 낭망해 있지만은 계속 울고만 있지 않고 기대를 가지고 기도한다는 겁니다. 지금은 남방의 건기와 같이 메마른 현실이지만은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로 그 땅이 채워져서 시온의 영광이 다시 한번 회복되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가 어떻게 가능합니까? 이 땅에서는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이 땅 가운데에 은혜를 베푸시면 우리는 회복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우리의 상황은 바뀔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신하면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남방 지역에 세차게 흘러가는 물줄기처럼 시온 땅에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간구했습니다. 아직 돌아오지 못한 동족 동포들이, 포로들이 빨리 돌아올 수 있게끔 그렇게 해달라고 간절한 호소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남방 지역처럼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충만해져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일제강점기 그 암울한 상황에서 친일과 변절의 길을 걷는 사람도 있었지만은 꺼져가는 민족의 등불을 지키기 위해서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면서 생명을 걸고 싸웠던 독립투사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저항시인 이육사의 그 본명은 원록이었는데 이분이 의열단에 가입해서 북경과 조선을 오가면서 독립운동을 하다가 체포되어서 삼 년형을 받고 복역을 하는 가운데에 옥사했습니다. 꿈조차 꿀 수 없는 그 시절에 그는 광복의 꿈을 잃지 않았습니다. 유명한 시인 광야에서 이렇게 희망을 노래합니다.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다. 지금 눈 나리고 매화 향기 홀로 가득하니 내 여기 가난한 노래에 씨를 뿌려라. 다시 정고 뒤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암울한 상황을 벗어나게 할 초인 구원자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비록 지금의 상황은 눈이 내리고 있는 한겨울이지만은 매화 향기 가득한 봄날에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남방 시내같이 우리를 다시 한번 새 생명이 흘러나는, 새 생명이 넘쳐나는 그때를 하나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편 기자의 고백과 이육사의 그 고백이 통하는 것이죠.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나에게만 주어진 은혜와 복을만 바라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황폐한 곳에 있는 우리의 이웃과 동포와 황폐한 곳에 있는 그 남방 시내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웃과 세계를 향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고난에 처한 북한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아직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지 못한 채에 우리나라가 광복의 기쁨을 맞긴 했지만은 아직까지도 죄악에 포로된 자들을 위해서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비전도 꿈도 상실하고 그저 죄악된 현실에만 매여 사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올해로 우리는 광복 칠십사 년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고 있습니다. 그런데 해방의 기쁨은 우리가 벌써 누린 지가 칠십사 년이 되었지만은 그런데 요즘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정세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긴장 상태가 있던 한반도가 남북과 북미 정상회담으로 해서 평화의 길로 그렇게 가나 싶더니만 북한의 미사일 발사가 이어지면서 또다시 안개 속을 걷고 있습니다. 또 일본 아베 정권이 국제법과 질서를 무시하고 경제 보복 조치를 내려서 어수선한 상황입니다. 아베 정권이 제국주의의 부활을 꾀하는 것이 아닌가 심히 염려가 됩니다. 일본은 우리나라에 대한 수출 규제를 하는 이유를 한국 대법원이 일제강점기의 강제징용 피해자, 피해자들에 대한 일본 기업의 배상 책임을 인정한 것에 대한 불만을 내세워서 하는 보복적인 행동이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 또한 일본의 태도에 대해서 수용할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면서 대응 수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국민들은 반일 감정으로까지 이어지면서 일본 상품 불매 운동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러시아와 중국이 영공을 침공하기도 하고 북한은 또 계속 미사일을 발사하면서 한반도 주변이 복잡한 가운데에 광복절을 맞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은 지금도 자유가 없이 억압된 상황 가운데에 놓여 있습니다. 남한은 경제적인 풍요와 자유를 누리고 있지만 물질주의에 빠져 있고 대표와 향락과 부정과 불의가 만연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에서 돌아왔다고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눈물 흘릴 일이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칠십 년 동안에 돌아왔지만 그 땅은, 그 고국은 완전히 황폐되어 있습니다. 모든 성, 성전과 성벽과 모든 것이 다 회파되어 있고 제대로 된 것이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리고 해야 할 책임을 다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온전케 회복케 하실 것을 말씀합니다. 오 절 육 절 말씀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이 땅 가운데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서 광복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감사해야 되지만은, 그러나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나라와 민족에게 부탁하신 사명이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단순히 그냥 정치적인 해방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광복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목적과 사명을 제대로 감, 감당하게 될 때에 진정한 회복과 또 우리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은혜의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민족의 복음화와 통일과 세계 선교의 사명과 동북아시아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히 요즘에 한일 간의 갈등이 깊어지고 있는데 한일 양국 관계는 역사적으로 참 풀리지 않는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지리적으로 가장 가까운 나라인 만큼 협력 관계의 필요성이 강조되면서도 섬나라인 일본이 대륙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우리나라를 디딤돌로 삼고자 했던 과거의 역사적인 사건들이 그동안 있어 왔기 때문에 믿으려고 해도 그들의 그 보이지 않는 야욕과 그 뭐라고 할까요? 그 근성, 그런 것들이 점점 우리로 하여금 멀어지게 하는 그런 것이 사실입니다. 일본 정부는 과거 한반도에 행한 불법적인 지배를 인정하고 용서를 구해야 될 것이고, 한국은 미래를 위해서 용서하고 화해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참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세워진 교회를 통해서 과거의 이런 상처와 아픔과 미움과 시기와 이런 것들을 진정으로 화해시키고 치유하고 정의와 평화가 이 땅 가운데에 이루어지면서 이 땅이 온전한 광복의 기쁨과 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될 책임이 바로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나라의 복음화를 넘어서서 한반도의 복음화와 또 일본의 복음화, 동북아시아의 평복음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 동북아가 얼마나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까? 이 위치에 우리나라가 중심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은 그만큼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음 세대에 다시는 이런 갈등이 전쟁의 위기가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평화를 전하는 화평케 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한반도의 평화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동북아시아의 평화 문제와 직결됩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 열강들이 다 지금 주목하고 있습니다. 아시아와 세계의 정세에 미치는 영향도 적지 않습니다. 이러한 가운데에 교회가 한반도의 평화 정착을 위해서 힘을 모아야 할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선을 악으로 악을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하신 말씀에 의지해서 일본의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또 동족 상잔의 비극을 되풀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평화롭게 이루어지는 통일을 주시기를 기도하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평화가 깨어지는 것을 바라지는 않습니다. 모두가 평화 정착을 위한 협력이 필요합니다. 오늘 특별히 한반도 위기 상황을 극복하고 평화 정착을 위해서 힘을 모아서 기도할 때일 것입니다. 일제강점기의 어두운 때에도 이 땅의 광복을 바라보면서 간절히 기도하고 생명을 바쳐서 그 어두운 때에도 그렇게 소원하고 평화적인 독립을 위해서 일어섰던 자랑스러운 믿음의 선배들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바톤을 이어받아서 이 시대를 비추는 화해와 평화와 생명을 전하는 복음의 빛, 사랑의 빛을 비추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진정한 자유와 평화와 해방의 그 노래를 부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포로에서 해방된 감격을 가지고 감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양을 하면서 다짐을 합니다. 아, 이제 돌아가게 되었구나. 이제 다 됐다. 그것이 아니에요. 그것이 끝이 아니라 오 절 말씀, 여러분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십시다. 오 절입니다. 시작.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씨를 뿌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냥 보이는 것만 이렇게 경제적으로 발전했다고 발전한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무너진 성읍과 성전을 세우고 황폐한 땅을 일구며 씨를 뿌리도록 우리가 보냄을 받았습니다. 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다. 네. 이 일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울면서 씨를 뿌리러 나갔습니다. 우리가 심고 뿌려야 할 영적인 씨앗이 무엇입니까? 먼저는 기도의 씨앗을 부지런히 뿌려야 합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도 계속해서 기도의 씨앗을 심고 뿌리면은 반드시 좋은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우리가 이 시대 때에 정말 기도해야 될 나라와 민족과 이 땅을 바라보면서 기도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돌아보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어떤 때는 십 년, 이십 년 후에 이루어지는 기도가 있는가 하면은 어떤 때는 자녀들 때에 열매를 거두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도의 씨앗은 언젠가 열매를 맺게 됩니다. 또한 복음의 씨앗을 열심히 심고 뿌려야 합니다. 주변에 만나는 이웃과 친척과 친지에게 부지런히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의 씨앗을 뿌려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를 대상으로 구원의 소식을 전파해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씨를 뿌릴 때에 삶을 회복케 하시고 이 나라와 민족의 정신을 바로 세워서 부패하고 타락한 마음과 생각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의 씨앗을 열심히 심고 뿌려야 합니다. 로마 백부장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구제하고 선한 일을 베풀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기억해 주셨습니다. 인간적인 욕심과 목적만을 위한 땀과 눈물로는 소망이 없지만은 주님을 향한, 복음을 향한 눈물과 땀과 수고의 씨앗은 결코 헛되지 않으면서 분명히 따라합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하십니다. 네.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이 패망하고 광복의 기쁨을 노래했을 때에 우리나라는 세계의 거의 최빈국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해방 직후의 혼란과 갈등과 육이오 동란, 칠팔십 년대의 산업화와 민주화의 험난한 과정을 거쳐서 오늘 종합국력의 세계 십 위 정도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걸 생각할 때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거저된 것이 아니라 우리 앞선 세대들의 신앙인들의 선배들의 다음 세대를 향한 눈물로 씨를 뿌린 그 순종과 헌신을 통하여서 이런 부흥의 시대를 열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뿌려야 되고 우리가 눈물 흘려야 될 우리의 후손들을 위해서 흘려야 될 눈물과 기도와 순종의 씨를 뿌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 자신만 바라보고 살 것이 아니라 이 땅과 이 나라와 민족과 동북아와 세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렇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눈물의 씨앗, 복음의 씨앗, 사랑의 씨앗을 뿌려서 다음 세대도 이 나라 민족을 통하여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리고 쓰임받는 그런 이 땅이 또 이 땅에 세워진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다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